중개는 계속 한 10번 안내를 가도 될까 말까 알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저도 근데 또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경매 낙찰받은 물건을 손님이 임대를 내달라, 매매를 해달라, 그죠? 또 본인이 갖고 있는 물건 내놓기 때문에 이거를 아셔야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는 거예요. 경기가 안 좋아도. 그리고 사실 서울은요, 단가가 다르잖아요. <laughs> 부산은 해운대 이런 데 가야지 10억, 20억 하는데 서울은 기본적으로 가격 자체가 높잖아요. 그러면 우리 수수료는 얼마 받죠? 우리 0.4, 0.9% 중개 수수료는 그렇잖아요. 근데 경매는 의뢰비 50만 원 범위에서 받으실 수 있고요. 그거는 반환 안 해줘요. 계약할 때. 왜냐하면 내가 실컷 다 조사하고 한 물건에 한 손님 받아서 입찰 준비를 해놨는데 이 손님이 변심을 해가지고 아, 우리 신랑이 하지 말라는데 이래가지고 못 들어가요. 그죠? 근데 그 돈 내달라? 안 맞잖아요. 그러면 다른 물건 해드릴게요 하고 이제 그렇게 돌리거든요. 근데 만약에 이제 취하가 됐다. 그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죠. 근데 이제 요렇게 해서 의뢰비만 받아도 몇 건만 받아도 괜찮거든요. 그리고 낙찰이 되면 얼마 받을까요? 낙찰이 되면 안 받아요. <laughs> 감정가 1% 또는 최저가 1.5% 중에서 협의거든요. 그러면 이 물건만 해도 감정가 1%면 476만 원이죠. 그리고 최저가 1.5 하면 한 530 정도 되거든요. 그럼 손님들은 어떤 거 주려고 할까요? 작은 거 주려고 하겠죠. 그래도 중개하시는 것보다 높아요. 그리고 여기서 또 뭐 영수증 처리해달라 하면 세금 일반 과세는 또 별도 받으시면 되고, 그럼 여기다 의뢰비 50만 원까지 받았다. 그러면 잘만 받으시면 몇백이 들어오는 거죠. 근데 요렇게 하시고 나서 뭐 하셔야 되죠? 명도 절차도 좀 봐달라 요건 거죠. 우리는 사실 요거 하면은 끝이에요. 끝인데 이 절차를 뒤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기 때문에 그거를 소장님들이 이제 대신 해달라고 이렇게 서류 놓고 하는 거를 봐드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 수수료가 일단은 다르죠. 그래서 뭐 상가를 했다, 공장을 했다 이러면은 단위가 다르죠. 그래서 뭐 여러 개 하는 것보다 한 개 하면 좋은데 그게 또 낙찰이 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또 금액 산정을 하셔야 되니까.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소장님들께서 사실은 자격증만 따면 다 될 것 같은데 막상 따고 나니까 뭘 해야 될지, 그리고 수업을 들으니까 나는 공장을 해야 되나 상가를 해야 되나 오피스텔 아파트 막 고민하시잖아요. 하시는데 일단은 주변부터 임장을 많이 다니세요. 주변에 뭐가 있는지. 그래서 임장을 많이 다니셔야지 내게 되거든요. 그리고 경매는 전국적으로 나오잖아요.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서초동에 있어서 서초동 아파트 시세는 정말 잘 아는데 내가 거래도 많이 하는데 다른 지역 거를 물어봤을 때 설명이 안 된다. 그러면은 손님은 다른 데 전화하시겠죠. 그래서 지역적으로 많이 다니시라는 거예요. 예.